오늘의 충격 소식. 영국 영어는 미국 영어랑 스펠링이 다르다. 영국에서 살아남기 54일차. 작심삼일은 하나도 멋지지 않으니까 오늘도 꾸역꾸역 일어나서 아침 운동을 갔다. 일찍 끝날까 100번 고민하다가 1시간 딱 채우자마자 바로 헬스장에서 나왔다. 방까지 올라갈 때는 운동하느라 고생했으니까 엘리베이터를 탔다. 어제 로투스 잼을 실수로 잘못 사왔다. 원래는 바삭한 알갱이가 들어있는 크런치 버전을 먹었는데 이번에 사온 건 그냥 부드러운 버전이다. 오늘은 새벽부터 영국답게 부슬비가 내렸다. 오늘의 충격 사실. 영국에서는 내가 원래 알던 스펠링을 쓰면 틀릴 수도 있다. 대표적으로 컬러와 센터가 있다고 한다. 그리고 영국에서는 금수저를 실버 스푼이라고 부른다. 내가 금이 더 좋은 거 아니냐고 했더니 선생님이 똑같다고 했다. 점심은 후추와 굴소스를 왕창 넣고 스팸 볶음밥을 해먹었다. 침대 협탁에 젤리를 두고 먹다가 떨어뜨렸는데 완전 운 좋게 하나도 안 쏟아지고 수직으로 떨어졌다. 원래 몇 년 동안 웹툰을 거의 안 보다가 요즘 갑자기 판타지 웹툰을 정주행하기 시작했다. 방이 워낙 넓어서 그런지 오후부터 밤까지 방에만 있어도 하나도 안 답답하다. 어학연수 필수템이 있다면 귀이개가 아닐까 싶다. 가져와서 너무 유용하게 쓰고 있다. 뼈 있는 닭다리가 너무 먹기 힘들어서 다음에는 그냥 닭가슴살을 사야 하나 생각 중이다. 야끼소바 면까지 넣어서 내 맘대로 창의적인 요리를 또 하나 만들어냈다. 근데 맛이 없지는 않은데 뭔가 부족해서 온갖 소스를 꺼내다가 심폐소생술을 해봤는데 시원찮았다. 오늘도 영국에서 무사히 살아남았다.